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과 찬양 찬송의 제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상고하시겠습니다. 봉헌식이란 무엇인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다는 것인데, 그 하나님께 구별하여 무엇인가를 드릴 때, 특별히 성벽을 구별하여 드릴 때 무엇이 중심이 되냐면 찬양, 찬송이 중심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이 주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clears throat> 함께 말씀 상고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내용은 이십칠 절에서부터 사십삼 절까지 내용입니다. 물론 이십육 절까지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내용은 이제 스룹바벨 시대부터 느헤미야 시대까지 이 귀환한 또 그때까지 존재하고 있는 제사장들 또 레위인들의 족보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정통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죠? 제사장으로서의 레위인으로서의 정통성, 정통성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이걸 이제 다시금 재확인하는 명단이 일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있고요. 또 이제 이십칠 절부터는 이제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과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찬송의 제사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자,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게 봉헌의 의미, 제가 아까 서론에 짤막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떤 것이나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 봉헌한다는 것은 그것 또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선언하고 그리고 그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이죠. Set apart. 이, 이, 이 구분해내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나 <clears throat> 또 어떤 시간이나 또는 어떤 사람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린다. 이게 이제 봉헌입니다. 봉헌. 여러분들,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또 누군가를 또 어떤 시간을 봉헌, 봉헌하기 전부터 그 무엇인가나 그 시간이나 그 사람은 이미 원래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이 부분 우리가 참 이 봉헌이라는 주제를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전제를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이나 어떤 시간이나 어떤 사람을 구별하여 봉헌하기 전까지는 하나님께 아닌 게 아니죠. 원래부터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 것이죠. 모든 우주 만물, 모든 영적인 존재, 영적인 세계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이 봉헌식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다고 되어 있어요. 아니, 하나님 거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이 참 중요한데요. <clears throat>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래 하나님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그렇게 봉헌하여 드리면 하나님이 특별히 기뻐하신다. 이게 참 더 신비한 부분입니다. 그죠? 원래 내 건데, 아, 이거는 당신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바보죠. 이상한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시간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사람을 기쁘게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심지어 영광까지 받으십니다. 봉헌할 때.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각, 우리가 이, 이, 이 부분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 무엇인가? 봉헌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당연히 첫째로 봉헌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럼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드릴 그 봉헌의 대상입니다. 사람이 되었던 어떤 뭐 사물이 되었던 어떤 시간이 되었던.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 좀 어폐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이 세 번째 뭐냐? 그 봉헌의 대상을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자가 없이는 봉헌을 없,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 참 중요해요. 원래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 봉헌자가 없이는 봉헌이 있을 수가 없겠죠. 예, 저 여러분들이 봉헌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봉헌자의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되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여러분, 봉헌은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만이 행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가지고 있지 못하면 이거 못합니다. 절대 못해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하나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하나님의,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온전하여 구별하여 드리는 그 복된 행위를 기뻐하십니다. 예를 들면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시간이나 우리의 물질 등은 두말할 필요 없어요. 반복할 말씀드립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전부는 하나님의 것임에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릴 때 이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복까지 베풀어 주세요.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구별하여 드리는데 왜 하나님 이렇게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심지어 그렇게 한 자들에게 복까지 주십니다. 왜 그러냐? 왜냐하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렸어요. 어떤 사물이나 어떤 시간이나 어떤 사람을 스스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우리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아담의 성품을 버린 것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서 먹는 그 행위 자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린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내 것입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마귀처럼, 타락한 천사 사탄처럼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구별하여 드린다는 것은 아담의 성품을 극복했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성품을 버렸다는 것이죠. 아담의 성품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담의 성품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불신자든 신자든 상관없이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잖아요. 그렇죠? 세상 사랑이 너무 커요. 자기 사랑이 너무 커. 자기 사랑. 예. 자기 경험, 자기 지식, 자기 철학, 그게 너무 강해요. 그러니까 엉뚱한 사람 정치인으로 만들고자 하죠. 호주 보십시오. 지금 뭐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뭐 말도 안 돼요. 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런데도 그, 그 그렇게 만든 사람 또 찍어서 또 이 당수 만들어주고 또 이 총 국무총리 만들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럴까요? 자기 사랑이 너무 강해서 그래요. 자기 사랑. 한국도 보십시오. 예? 지금 법원에서 이 형사 재판을 몇 개나 받고 있습니까? 열 개가 넘잖아요. 그 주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으로 그 세상을 떠났습니까? 그런데도 그 사람 대통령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적어도 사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예요. 왜 그럴까요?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 사랑. 자기 사랑. 예수 믿는 사람도 그래. 예수 믿는 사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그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그 신앙과 그 행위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행한 자들의 그 행위를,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별하여 드릴 때 생색내면 안 되겠죠. 그렇죠? 전 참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성도님들 한 번도 그런 분들이 없었어요. 하나님께 기꺼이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드릴 것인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섬기시는 그 모습에 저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행복합니다. 우리 목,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비록 작은 교회지만 그렇게 헌신한다는 것 너무 감사하죠. 그게 바로 봉헌입니다. 봉헌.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봉헌하여 드릴 때 이스라엘 백성 행한 핵심적인 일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하나님을 높여 찬송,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또라이 같죠. 자기 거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손해보는 건데 아니 뭘 찬송을 하냐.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쁨이 전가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우기지 않고, 그렇죠? 막 그것을 내 겁니다 라고 하지 않고 본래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구별하여 드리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누구에게 공유되느냐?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기, 그 공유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말씀 참 중요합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여기 보십시오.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왜? 누가 즐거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즐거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쁘신 겁니다. 사실 고고학자들의 발견에 의하면 느헤미야가 이, 이 유다 사람들과 더불어서 완성한 성벽의 그 품질은 굉장히 떨어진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 얼른 진행해야 됐기 때문에 폭도 많이 좁아지기도 하고 사실 조잡스럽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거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보면 조잡스럽고, 그러니까 이방 그 이, 이 무엇입니까? 도비야 같은 이 이방 원수들이 와서 야 이거는 어? 이 사슴이 올라가도 짐승이 올라가도 조그마한 짐승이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얘기할 만했어요. 근데 하나님 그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 참 그런 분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보잘것없을지라도 정성을 다해 기쁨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하나님은 그것을 영광스럽게 받으신다는 것이죠. 너무 감사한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쁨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공유되어서 찬송과 찬양이 터져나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여 찬송 찬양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을 봉헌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했는가, 자세히 그, 그게 지금 이렇게 방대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보시면 우리 삼십 절 보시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스스로의 몸을 정결하게 하였고 또 백성을 정결하게 하였고 또 하나님께 봉헌하여 드릴 성문과 성벽도 정결하게 했다. 어떻게 정결하게 했는지는 그 정결례 방법이 이 구약의 율법대로 있겠지만 어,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 드릴 성문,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이 레위 사람들 그리고 제사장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이 정결의 과정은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과 찬송을 순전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릴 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피를 많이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내 자녀가, 내 아들이, 내 딸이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예수님 보배로운 피로 깨끗하게, 새롭게, 강건하게, 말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도하고 항상 선포하시고 항상 자녀들에게 주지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중요해요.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건 무엇인가? 삼십일 절에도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십칠 절에서부터 예, 몇 절까지입니까? 삼십구 절까지. 물론 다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이 어, 어떤 구절을 이, 예, 픽업해낸 것이냐면, 픽업한 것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다 하나님 찬송 찬양하는 일에 동참하거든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근데 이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 느헤미야가 의도적으로 성벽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성전에도, 성전 주변에도 모이기도 하지만은 성벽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예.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봉헌 찬송을 드리는 일을 자세하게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인가? 먼저 그 찬송에 참여하는 자들이 일부가 아니고 백성 전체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동시에 그 찬송의 장소가 성전이었고 성벽 위였고 또 각 성문들의 위였기 때문에 그 성문에 올라가면 들어가고 나가는 사람들이 그 찬송하는 모습을 보겠죠. 성벽 위에서 찬송하게 되면 성벽 안이나 성벽 밖이나 다 그 찬송 소리를 듣고 함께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찬송에 온 힘을 쏟았을까요? 왜냐하면 첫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신 징계를 마치시고, 그렇죠. 징계를 마치셨고, 그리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전과 그리고 성벽까지 완공하여 하나님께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특별한 감사와 특별한 찬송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칠십 년 포로 기간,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상황, 지난한 과정들 다 마치고 드디어 하나님께 성전과 성벽을 봉헌하여 드리게 된 그 자체를 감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인가? 이 완성된 성전과 성벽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둘러싸기도 하고 가득 메우기도 하고 올라서기도 하면서 하나님께 찬송 찬양하는 모습은 꼭 어디와 닮았느냐? 새 예루살렘 임하였을 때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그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성도들, 구원받은 자들의 찬송 소리와 찬송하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점에 있어서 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성벽을 봉헌하여, 이 성벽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성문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찬송하고 찬양하는 것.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봉헌하여 드리면 인간적, 육신적인 눈, 세상적 눈으로 보면 내 것 뺏긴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봉헌하여 드리면 어줍지 않게 내가 지키고 내가 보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곳에는 뭐가 없고 좀도 없고 동록도 없고 훔치는 도둑이나 강도도 없다. 그러므로 어디에 너희의 보화를 쌓아라. 하늘에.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봉헌된 인생, 그러므로 하나님께 찬송, 찬양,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들이 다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 또, 또 다시 또, 또한 중요한 것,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하나님께 이렇게 봉헌돼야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뭐 서울시를 봉헌한다고 그랬다가 막 어지간히 막 언론들이 가서 드립다 까고 그랬잖아요. 또 목사들 잘못하면 멍충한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봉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이 말씀 붙잡고 기도될 줄로 믿습니다. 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